이제 곧 오빠 이삿짐이 들어옵니다. 이제 곧 이삿짐이 들어옵니다. 오빠가 먼저 들어와서 살기로 했어요. 지금은 이렇게 어제 침대 프레임을 먼저 설치했습니다.
좀 멋지죠?
네, 아주 멋집니다. 저희 집과 너무 잘 어울려요. 이렇게 마치 원래 있었던 것 마냥. 이제 여기다가 오빠가 원래 갖고 있던 매트리스를 이렇게 올리고 너무 설렙니다. 저희 청소기도 와 있고요. 여보라. 그리고
현존 최강입니다. 로보락.
<laughs>
올해 3월 달에 나온 거예요.
올해 3월 달에 나온 현존 최강 신상 로보락. 두 번째 현존 최강 아이템이 또 있죠?
현존 최강.
짜잔.
네, 여보세요.
세탁기.
네네. 아, 일단 제가 부탁하겠습니다. 예. 아, 네, 그러면 연락드릴게요. 아, 괜찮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
뭐 주물주물하노?
제 주인. <laughs> 좀.
자, 매트리스 언박싱.
몇 년 된 건지.
이 매트리스는 오빠 자취집에서 3년 동안 사용한 건데요. 포장을 지금 뜯습니다.
네. 냉동실.
냉동실 거 왔어요.
네네네.
냉장고가 진짜 진짜 큽니다. 이사를 지금 하고 있고요. 어? 카메라 들어. <laughs> 진짜 장난. 처음으로 누워보는 우리 집. <laughs> 방금 매트리스가 와서 처음으로 집에 앉을 때가 생겼습니다. <laughs>
좋다.
좋다. 이게 진짜 우리 집. 뭔가 점점 우리 집이라는 느낌이 생기고 있어. 이쁘다. <laughs> 혼수?
오케이.
<laughs> 우리 혼수? 오케이? 대구 유통단지에 왔고요. 이렇게 가구 단지가 있다고 해서 그냥 막 가보려고 합니다.
예.
이디야 커피 있어. 마실래? 이렇게 있습니다. 굉장히 넓습니다. 네. <laughs> 와우, 노. <laughs> 지금 커튼을 보고 있습니다. 아, 블라인드를 보고 있습니다.
마스타드.
<laughs> 라임에 라임. <laughs> 마방은 멜론. <laughs> 진짜 다양하다. 누가 하지 진짜. 안녕하세요. 여기 침실, 지금 자고 일어난 침실 커튼이랑 거실 커튼도 골랐어요. <laughs> 시크하게 블랙 어때?
블랙? 아니야.
<laughs> 나 진짜 핑크 할까? <laughs> 여러분 핑크 블라인드 어떠신가요? <laughs> 이거 누가 하지 했는데 자꾸 보니까 귀여운 것 같기도 해요. 네, 스톤 그레이로 갑시다.
어깨 두 배다.
맞네. 그 차이. 덩치 차이. <laughs>
됐다.
오. 자, 우리 집에서 첫날 밤을 보내고 <laughs> 이제?
<laughs> 전날 밤.
응, 아빠 책상을 사러 갑니다, 오늘. 그 전에 대구 백화점에 백화점에 가서 점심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.
응. 응. 맛있는 점심 기대되네요.
맛있는 점심, 네. 거기 가면 맛있는 게 모여 있습니다.
<laughs>
가자. 여러분 이것 보세요. 해가 굉장히 두툼합니다. 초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<laughs> 백화점.
한 입에 먹을 수 있나?
이거 한 입에 먹을 수 있냐고? 한번 해볼게. 신메뉴 리뷰. Sea salt 카라멜 cold brew 시켜봤습니다.
골드브루.
이걸 들고 먹고 한샘 매장에 이제 가려고. 신메뉴 커피 맛은 <laughs> 맛있나요? <laughs>
음.
가봅시다. 한점 매장에 갑니다. 빠밤빰.
생각하세요? 150, 160. 그러면 폭은 조금 깊어야 되겠죠? 혹시 요 색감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네, 조금 짙은 느낌으로.
<laughs> 아, 아니에요.
너무 빨리 가서 죄송해요. 저거는 한 100만 원 정도더라고요. 완전 풀세트로 했을 때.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요렇게 문짝을 딱 반만 달아가지고 이쪽은 오픈되어 있고 여기는 굳이 의자 막 이동 안 해도 그냥 쉽게 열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. 요런 식으로도 선택 가능하세요.
반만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예, 그거.
<laughs>
네, 네. 나오다가 지금은 이제 없어진
계약을 했습니다.
아,
<laughs> 거울은 못 참지. <laughs> 아, 이쁘다. 이게 예쁜 게 진짜 많아요. 이렇게. 이거 귀엽다. 국자 받침도 있어. 아, 그래.
맞네.
이거 국자 먹을 때 그냥 놔두면 이 고양이를 어떡하지?
그러니까요.
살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.
네.
살까? 이거 할까? 데려갈까? 고양이? <laughs> 입양하기로 결정.
음, 네.
디링. 데려갑니다.